배틀그라운드와 협업을 통해 여러 의미로 게임 시장을 달군 KPOP 그룹 뉴진스의 다음 행선지는 포트나이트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포트나이트의 각종 뉴스와 유출 정보를 전하는 하이펙스는 지난 사월 십구일 X를 통해서 이미지 한 장을 공개했는데요. 해당 이미지에는 이천이십사 년 포트나이트 로드맵이 담겨 있었습니다. 빌리 아일리시, 메탈리카, 카롤 G, 스눕독 등 세계 유명 아티스트가 있었고, 이후 포트나이트에서는 실제로 빌리 아일리시와 메탈리카의 협업이 이어졌습니다. 자료 유출 이후 KPOP 그룹 중 하나가 포트나이트와 협업을 진행할 것으로 추측됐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유출자는 KPOP 협업 그룹을 뉴진스라고 밝혔고, 오는 십이월 업데이트될 것이라고 봤습니다. 이후 해외 게임 관련 매체를 통해 관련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알려진 정보에 따르면 포트나이트에서는 뉴진스 스킨과 이모트를 비롯해 노래인 Ditto와 Hot Sweet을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일부 이용자들은 배틀그라운드와 협업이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동종 장르 게임과 협업을 하느냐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네요.